촬영을 하기 한 2달 전, 2달 정도 <coughs> 시간이 있었는데 감독님이 이 역할에 맞춰서 한 10kg 정도 증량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부탁을 하셨다고요? 태구 씨?
네네 네.
그래서 그거를
그래서 9kg 증량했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네.
왜냐면 감량도 힘들지만 증량도 정말 힘들거든요.
네.
네. 그럼 지금은
아, 지금은 좀 빠졌습니다.
다시 좀 빠진, 그리고 영화 속의 모습은 진짜 박태구의 모습으로 만날 수 있는 거네요.
네. 아, 네.
아, 대단합니다. 정말 함께 차승원 씨는 알잖아요. 감량이 얼마나 힘들고 증량이 얼마나 힘든지.
아니, 저는 오늘 엄태구 씨가 증량했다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응. <laughs> 아, 정말.
아니, 9kg를 증량했어?
네, 9kg 찌웠는데
전혀 티가 안 나던데?
그러니까
영화 찍으면서 다 빠졌습니다. 아, 근데.
오, 아니 근데 엄태구 씨가 이렇게 그 지방이 거의 없는 체형이잖아요.
9kg. 원래가 맞아요.
예. 근데 영화 찍을 때도 야, 제가 좀 이렇게 좋아하는 어떤 남성의 이미지가 있었어요. 엄태구 씨가. 그래서 야, 저 친구는 되게 관리를 되게 잘하나 보다. 근데 9kg를 그게 증량을 한 거.
증량을 해서 촬영을 하면서 조금씩 감량이 또 되는 모습을 보여준 거죠.
오, 야, 정말.
대단합니다. 영화에서 직접 확인을 해보겠고요.
아, 진작에 얘기를 해주지, 그런 얘기를. <laughs>
뭐가 달라집니까? 진작 얘기하면.
아니 그래도 알고 있으면 뭐래도.
<laughs> 자.